아, 아, 지금 이제 사다리 게임을 해볼 겁니다. 그 참여자는 열 명이고 시작을 해봅니다. 이게 이제 그 제가 예전에 그 이벤트를 했었는데 너무 늦어지고 있었죠. 그 카약커 티셔츠하고 이런 것들을 준비해가지고 제가 그때 댓글 주신 분들한테 상품을 드린다고 했는데 참여자분들이 열 명이에요. 아홉, 정확한 기간은 아홉 명인데 저한테 열 명이 지원을 해주셨고 그 열 명 분들한테 선물을 전부 다 드리려고 제가 선물을 준비하다 보니까 조금 늦었고 약간 이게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몰라가지고 멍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일단 참여해주신 분들 그 순서대로 닉네임 쓸게요. 여기 보면은 진천조사님 계셨고, 그 다음이 제가 <laughs> 닉네임부터 좋아하는 분입니다. 플란다스의 닭. 네, 이게 진짜 닉네임 완전 기발하지 않나요? 플란다스의 닭. 이거 왠지 다 안 되는 거 하니까 여기다가는 표시는 풀닭님이라고 하겠습니다. 풀닭님, 그리고 동인님, 그리고 나르는 거, 아, 나르는, 그리고 돌케용, 그리고 낙장님. 낙장님이 사실 조금 늦으셨는데 제가 그, 그 선물을 인원수대로 준비하면은 한 명 더 참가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일단은 낙장님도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본명으로 하신 분도 있어요. <laughs> 윤성혁 기자님, 그리고 월동님, 그리고 충주에 계시는 회먹구시님, 그리고 마운트베스님, 요렇게 지금 참여를 해주셨고요. 어, 제가 이제 카약커 티셔츠라서 카약커 티, 카약커 티, 카약커 티, 카약커 티 이렇게 일단 카약커 티셔츠 네 개가 준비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고민을 했어요. 몇 개를 준비를 해야 되나 고민을 하다가 제가 그 더 많은 상품을 준비하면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그 여기 이제 이름을 적지 않은 분들은 이미 저한테 선물을 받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 이름은 뺐습니다. 그분한테는 나중에 제가 또 별도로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그 신혜경진님 계신데 신혜경진님은 이미 제가 그 너무 저한테 고마운 부분이 많아가지고 그냥 티셔츠를 먼저 보내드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에 블랙야크 버프 제가 샀어요. 불버라고 할게요. 이거 제 돈 주고 샀습니다. 여름 것도 있고 겨울 것도 섞여 있는데 그냥 순서대로 제가 그냥 박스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
그 카약커 티셔츠 네 개, 블랙야크 그 버프 네 개, 그리고 요거 이제 두 개인데, 어, 아니군요. 이게 왜 이렇게 됐지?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아, 맞죠. 두 개죠? 나머지 두 개 남았죠. 여기에 히든, 히든. 요건 제가 이제 비밀 상품이고요. 그 제 거에다 댓글 다시 주시면은 그 뭐 유튜브가 됐든, 아, 유튜브에다 쓰시면 안 되죠. 주소는 개인 정보니까 그거를 따로 주세요. 그 제 거 블로그 댓글에다가 따로 주시면은 제가 그 뭔가 알 수 없는 상품들 음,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일단 이렇게 하고, 저도 처음 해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심지어 제가 이거 오비에스 프로그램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이상한데, 여기서 사다리 시작 누르면 이, 이렇게 된 거예요. 제가 누른 것도 아니고 얘 이거 네이버 사다리 게임이 알아서 한 겁니다. 여기 일단은 나중 저장을 위해서 어 요거 캡처 도구 가지고 캡처를 해 놓을게요. 짠, 짠. 이걸 그냥 어, 어, 화면에다가 이벤트, 이벤트 공공일 이렇게 저장을 해볼게요. 그리고 요 다음도 있겠죠? 낙장님에서 딱 잘린 거죠? 네, 열 명 딱 맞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가 요것도 이제 스캔을 뜨고요. 네, 게임은 공정해야 되니까 일단 이렇게 떠봅니다. 네. 저장 이것도 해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 결과 보기 누르면 되겠죠? 짠, 나왔습니다. 여기 보면은 진찬조사님이 블랙야크 버프고, 플란다스의 당님 카, 카약커티, 동희님 카약커티, 나르는 거북이님 카약커티, 돌케형 카약커티, 낙장님 블랙야크 버프, 그리고 뭐 꺽, 이게 원래 꺽지성형님이었는데 꺽지성형님 히든, 그리고 월동님 블랙야크 버프, 그 회목구신님 블랙야크 버프, 마운트레스님 히든입니다. 이것 역, 역시 제가 잠깐만요, 저장을 걸어놓겠습니다. 요거 제가 올려놔야지 이제 블로그에다 댓글 다셔가지고 제가 주소에다가 선물 보내드리겠죠? 네. 간단하네요. 앞으로 이벤트 종종 해야겠는데요.
그 참고로 여기서 설명을 드릴 것 중에 블랙야크 관련돼 있는 버프는요, 그 블랙야크 명삼백 하다 보면은 그 쿠폰이 분기별로 한두 개씩 나오는데 그 쿠폰 이용하면은 약간의 할인이 돼요. 추가 할인이 되는데 그 추가 할인으로 제 돈 주고 산 거 네 개 하고, 그리고 카약커 티셔츠도 제 돈 주고 네 개 산 겁니다. 여름이 다 끝나가는 마당이니까 지금 제가 이제 뭐 부탁드릴 수 있는 거는 집에서 잘 입으시다 내년에 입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본인들이 입으시는 그 티셔츠 위에다가 어, 덧옷처럼 하나 더 입으시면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. 그 뭐 선물이니까 제가 그리고 제 돈 주고 산 거고 택배비도 제 돈 주고 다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어, 잘 입어주시고 잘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두 분한테는 제가 히든 선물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낚시꾼이라서 낚시용품을 선물하는 게 좋을까요? 아니면 제가 깜짝 놀랄 만한 제 나름의 선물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? 일단 고민해보고 요게 댓글이 달리게 되면은 그 지금이 오늘 팔월 삼십일일이네요. 네. 그 구월달 첫째 주 중으로 전부 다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요거 이벤트를 이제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, 이, 이 이벤트가 어떻게 된 거냐면 예전에 제가 그 요거 블로그 보시고 히든으로 했어요. 왜냐면 이제 이벤트를 가지고 엄청 크게 막 잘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, 홍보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제 블로그를 찾아주시고 제 유튜브를 몇 명 안 되지만 아껴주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한테는 뭔가 감사의 그런 감사에 보답할 수 있는 시간? 뭐 그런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나름대로 정성껏 준비했습니다. 그 유튜브 봐주시고 구독자 누르시고 뭐 하시고 뭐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이제 소위 요즘 표현대로 어그로 끌어가지고 그 인원을 늘리려고 했던 이벤트가 아니고 그간 감사했던 분들한테 그 답례하는 차원에서 유튜브에 댓글 하나 다시고 블로그에 댓글 하나 달면 이게 어느 순간 어떤 포스팅인가는 숨겨져 있는 이벤트였습니다. 앞으로도 그 꾸준히 제 블로그 찾아주시는 분들, 유튜브 찾아주시는 분들한테 요런 이벤트 꾸준히 진행해가지고 가끔은 제가 답례할 수 있게끔 음, 좋은 행사, 뭐 좋은 형태의 이벤트를 종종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른 이벤트하고는 느낌 많이 다르죠. 다른 데는 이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하면 구독자에 뭐 해서 뭐 해야 되는데 어, 그런 거 상관없고요. 어느 날 가끔씩 한번 이렇게 그 댓글 이벤트 정도로 음, 선물을 보내드릴 수 있는, 그래서 나누면서 사면 기쁜 거니까요. 네, 그런 마음으로 종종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, 여기 뭐 이벤트가 있는 거 잘 몰라가지고 또, 또 유튜브 같은데 댓글 다는 거 싫어가지고 안 하시는 분도 있고, 심지어 어떤 분들은 다른 사람한테 기회가 가는 게 더 좋다라는 느낌 때문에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. 어, 그간 솔직히 감사한 마음이었고요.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카메라도 장만했고 더 좋은 소식 많이 보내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. 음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끝!